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퓨터 전원을 켜면 이렇게 F1이나 F2를 누르라는 메시지가 나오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메인보드가 초기화 됐을 때 설정을 다시 하라는 메시지예요. 그리고 이제 F1을 누르면 바이오스로 진입을 하는 거고, F2를 누르면 이제 최적화로 초기 상태로 되돌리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윈도우 10이 설치된 경우는 자동적으로 부팅 하드로 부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부팅을 하려고 해도 부팅 자체가 안 돼요. 자세한 거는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요. 단순히 파티션 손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드디스크 문제일 수도 있어요. 아직은 저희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고, 주변 기기가 많다 보니까 수리 작업을 할 때는 모든 주변 기기, 키보드, 마우스를 제외하고 모두 다 분리해 놓는 게 좋아요. 정확한 증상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한번 모든 부품이 제대로 인식되고 있는지 바이오스에 진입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텔 i5 3세대 모델에 8기가 램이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SSD가 2개가 있으신데 다 인식은 잘 되고 있어요. 이쯤 되면 단순히 그냥 윈도우 손상으로 판단을 해도 되겠죠. 근데 섣불리 판단하기는 일러요. 마지막 끝날 때까지는 안심을 할 수가 없어요. 가상 윈도우로 진입을 해서 지금 SSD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120기가 용량하고 240기가 용량을 사용하고 계시고 240기가의 이제 윈도우를 설치하신 모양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벤치마크 테스트가 증폭이 굉장히 심하고 속도가 아예 안 나와요. 이 정도면 고장이라고 판단을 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디스크 성능을 봐도 지금처럼 이제 실패가 나오는데요. 이걸로 끝은 아니에요. 단순히 참고만 하는 거고, 동일한 상황에 120기가는 굉장히 잘 작동을 해요. 아무 문제가 없고. 그래도 혹시나 파티션 문제로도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포맷을 시도를 했는데 포맷 자체가 시도 자체가 안 돼요. 그러면 100% SSD가 고장이에요. 자, 본체 내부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웬디 120기가 용량하고 그 다음에 저 메이커는 밖에는 봤는데 솔직히 어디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게 고장이에요. 고장은 이미 확실하고 이제 저 자리에 240기가 용량으로 이제 다시 한번 설치를 해 줄 건데요.
저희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속도도 그렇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가장 좋아서 저희가 선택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때까지 서비스하면서 한 번도 문제가 생긴 적이 없어요. 이제 1년, 저희가 1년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1년 동안 한 번도 생긴 적이 없어요. 그만큼 믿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용량이 조금 더 필요하시대요. 그리고 어차피 파티션은 나눠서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240기가짜리를 두 개를 장착을 했어요. 기존의 120기가는 그대로 두고, 이렇게 되면 이제 조금 더 저장 공간은 늘어나는 거겠죠. 그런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20기가는 뺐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여러 파티션이 있더라도 드라이버가 있더라도 어차피 따로따로 저장을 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으시대요. 이렇게 SSD 240기가 두 개를 설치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윈도우 10으로 설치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SSD가 이제 성능은 좋긴 한데 아직까지는 하드디스크에 비해서 가격이 꽤 비싸요. 그래서 이제 고용량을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고, 저희가 백업용으로 쓰시는 거는 마찬가지로 하드디스크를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분은 백업 자체도 빨랐으면 하고 이런 전체적인 속도 때문에 이제 SSD도 백업용으로 쓰시는 거예요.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 드렸어요.